또는 여러 가지 호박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오늘 제가 감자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막 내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하는데 이번엔 이렇게 한 번 내고 꼭 자를 거예요. 한 번 하고 꼭 자르고. 그래서 꼬리는 이 정도로. 자, 그렇게 해서 구멍이 뚫린 채반에다가 생선을 이렇게 놔두시고요. 보통 고등어 한 마리에 여기 소금을 뿌려주시는데요. 보통 일반 꽃소금 작은 술로 한 반 개 정도만 이렇게 뿌려서 놓고요. 이거를 이렇게 하세요. 그다음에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 20, 30분 놔뒀다가 조립을 하셔야 맛있어요. 자, 됐습니다. 자, 진간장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나머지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는 넣으시는데요. 고춧가루 빨갛게 하실 분들은 2개까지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김치가 들어가지만 색깔이 좀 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마늘 이렇게 해서 마늘 넣으세요. 자, 고등어는 기름이 많은 생선이긴 하지만 여기에 기름이 더 들어가면 훨씬 더 부드럽게 졸여져요. 그럴 때는 참기름을 넣어도 되고 들기름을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써놓은 거 맛술, 다진 마늘, 설탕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이제 마늘은 또는 그거는 이제 마늘을 한 큰술보다 더 넣으셔도 괜찮고요. 설탕 한 큰술, 그러면 이렇게 툭툭 해서 한 큰술 정도 넣습니다. 그다음에 참기름 또는 들기름도 괜찮고요. 몸에 좋은 건 들기름이지만 고소한 맛이 더 강한 건 이제 참기름이고 다 여기다 같이 이렇게 넣으세요. 밤처럼 돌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물에 좀 담갔다가 이렇게 꺼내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소금에 절여놓은 생강이 안 들어가냐고 하시는데요. 생강은 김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 들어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다 넣지 마시고요. 툭툭툭툭 이렇게 고등어에 좀 툭툭툭 쳐서 이렇게 올리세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김치를 이제 올리는데요. 자, 김치는 구태여 자르지 마시고요. 나중에 잘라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김치를 이렇게 들어서 놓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갈라서.
그렇죠. 그냥 자, 머리, 김치 <laughs> 머리라고 안 하고 대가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붙여놓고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여기 들어가는 매운 고추 그냥 쭉 잘라요. 이렇게. 어슷하게 썰어도 괜찮습니다. 어슷 썰기 그러면 이렇게 놓고 비스듬하게 어슷, 어슷 이렇게 써는 게 어슷 썰기. 뚜걱뚜걱 어슷 어슷 썰어서 이렇게 그냥 돌려 담으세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양념장 위로 이렇게 하세요. 이제 마저 두세 컵 그랬는데 그 국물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면, 자, 묵은지 찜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돼지 갈비로도 하고 여러 가지도 하는데 김치가 투명해질 때까지 졸여줘야 맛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쌀뜨물 또는 육수가 이렇게 이 정도 가지고 시작을 해봅시다. 나중에 자, 제일 센 불에 올려서 부글부글 끓이는데요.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국물의 양이 고등어 정도 올라오게 하세요. 자, 육수가 제가 두세 컵이라고 했는데 보태요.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고등어에 이렇게 되게. 자, 그러면서 졸여가면서 제가 다시 설명하도록 할게요. 말이에요. 뚜껑을 여시고요. 이렇게 해서 항상 조림을 할 때는 제가 아까 이렇게 감자 넣고 고등어 돌려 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김치도 이렇게 담았잖아요. 그럼 여기에 옹달샘 같은 게 생겨서 여기서 국물을 딱 이쪽으로 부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졸여 나가겠습니다. 자, 생선 조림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생선을 맨 위에 놓지 마시고요. 위에다가 뭔가를 덮으세요. 예를 들어서 김치가 아니라면 거기다가 파나 양파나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 끼얹어서 졸이는데, 제 생각에는 아까 제가 이 쌀뜨물을 2컵만 부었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은 3컵 정도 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쌀뜨물은 중간에 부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붓고, 자, 이 물이 다 줄을 때까지 이제 이렇게 끼얹어서 졸이는 거예요. 중간중간 또 다시 뚜껑 덮으시고요. 그래야 이 김치찜은 맛있어요. 투명해져서.
자, 왜 이렇게 하냐면 자꾸 뒤적거리면 고등어가 살이 다 뭉그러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념이 배이게 자꾸 끼얹으세요. 자, 흔들흔들 또 끼얹고 점점 점점 국물이 뽀얘지면서 이제 이 김치가 투명해질 때까지 끓여주셔야 돼요. 또 끼얹고 흔들흔들. 자, 그 다음에 한 또 5분 정도 놔둬봅시다. 뚜껑 닫고. 그래서 이 김치가 좀 투명해질 때까지 이렇게 졸이시는 거예요. 자, 국물도 자작자작 끈적끈적 할 때까지. 자, 됐습니다. 이제 제가 요럴 때까지 졸이시면 돼요.